정말 유치하기 짝이 없는 거짓말을 계속해서 유포하고 있는 자가 현재 대한민국 제1야당인 민주당의 대변인이라는 것이 국민들이 보기에는 너무나도 부끄럽지 않을 수 없다. 이재정 의원에 대해 의도적으로 악수 장면을 연출했다는 의혹, 청담동 술자리 의혹, 주한 EU 대사 발언 왜곡 발표. 그런데 더욱 가관인 것은 이렇게 여러 차례나 계속해서 국민들에게 거짓 뉴스를 유포하고 있어도 민주당은 오히려 그를 대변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있다는 것을 보면 민주당은 국민들에게 정말 양심의 가책을 조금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정당이 아닐 수 없다. 국민을 대상으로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계속해서 거짓 뉴스를 유포하는 이런 자는 민주당의 대변인이 아니라 국회의원의 자격까지 박탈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어떻게 된 영문인지 민주당은 계속해서 그를 대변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있는 것을 보면 이것은 정말 국민들을 우롱하는 정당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다. 김의겸 의원은 지난번 한동훈 장관이 법무부 행사장에서 만난 이재정 의원을 따라가 의도적으로 악수 장면을 연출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다. 이날 회의장에서 참석자들이 다 같이 인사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이재정 의원이 한동훈 장관에게 먼저 악수를 청하는 모습이 뉴스에 보도되게 됐다. 또 김의겸 의원은 국정감사 중 감사 업무와 전혀 관계없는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했는데 이것 또한 팩트 확인 없이 유튜브 채널과 단순 협업을 통한 거짓 뉴스로 확인이 됐다. 그런데 더욱 가관인 것은 이렇게 거짓이 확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과 대신 유감을 표명하는 입장문만 내면서 막상 국감장에서 거짓 뉴스로 의혹의 직접적인 대상자로 지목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거명하지도 않았다. 그는 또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주한 EU 대사 회동 후 발언 백브리핑 왜곡으로 인해 EU 대사로부터 항의를 받고 사과하기도 했다. 이것은 외교적으로도 큰 결례가 아닐 수 없다. 민주당은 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당 대변인을 맡은 김의겸 의원은 정말 소설을 써도 너무나도 적나라하지 않을 수 없다. 단 한 번 실수도 아닌 계속적이면서도 의도적인 이런 거짓 뉴스의 유포는 국민들을 혼란과 분열에 빠뜨리기에 충분할 만큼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지난번에 허위 조작 보도에 대해 최대 5배의 징벌적 손해배상을 적용하는 내용을 담은 언론중재법 처리에 앞장서온 김의겸 의원은 대선 기간에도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에 대해 사실과 다른 주장을 해 공개 사과한 바 있다. 입법기관으로서 징벌적 손해배상을 적용하는 내용을 담은 언론중재법 처리에 앞장서온 김의겸 의원은 이런 거짓 뉴스를 계속해서 유포하고 있는 자신에게 직접 스스로 그런 법을 엄격히 적용할 생각은 없는지 한번 묻고 싶다.